안녕하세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언택트 문화가 확산되면서 새로운 가상 플랫폼인 메타버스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성큼 다가온 메타버스 세상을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는 이천십팔 년도 개봉된 레디 플레이어 원 영화를 통해 메타버스 세상을 함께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의 배경인 이천사십오 년도에는 사람들은 암울한 현실 세계를 도피하여 어, 뭐든지 가능하고 뭐든지 될 수 있는 메타버스 세상, 즉 오아시스 세상에 폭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인공 웨이드도 가상세계, 즉 오아시스에 접속하기 위해서 자신의 아지트에서 오아시스에 접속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실 세계의 안경을 벗고 가상세계, 즉 오아시스에서 모든 감각, 청각, 촉각 등을 느끼기 위해서 슈트와 장갑 등을 끼면서 가상세계에 접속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에이치알 헤드셋, 즉 에이치엠디를 착용하면 멋진 가상의 세계 오아시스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가 바로 그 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곳, 바로 오아시스입니다.
Is the Oasis. It's a place where the limits of reality are your own imagination.
오아시스에서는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될 수 있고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You can do anything. Go anywhere. Like the Vacation Planet.
휴가도 갈 수 있고 하와이 몬스터 서핑도 갈 수도 있고 피라미드 스키도 갈 수 있고 에베레스트의 배트맨과 함께 오를 수도 있습니다.
Surf a fifty-foot monster wave in Hawaii. You can ski down the pyramids. You can climb Mount Everest. People come to the Oasis for all the things they can do.
가상세계인 오아시스에서는 키도 크고 더 예뻐지고 성별을 바꾸거나 만화 캐릭터 이용해서 자신의 아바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They stay because of all the things they can be. Tall, beautiful, scary, a different sex, a different species, live action, cartoon.
주인공 웨이드는 오아시스에서 파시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It's all your call. Yeah, that's me. Well, that's my avatar.
현실 세계의 사람과 가상세계의 아바타가 동시에 공존하고 소통하는 새로운 메타버스 세상이 곧 열립니다.
At least until I feel like changing.
제이 인터넷 혁명이라고 하는 새로운 메타버스 세상에서 새로운 직업과 창업을 선도하고 싶은 당신, 한국메타버스연구원의 메타버스 강사 양성 과정에서 새로운 기회를 만나세요. 감사합니다.